새날을 여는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6일 화요일이고 말씀을 전하는 저는 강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밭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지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열왕기상 21장 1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1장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두 선한 사람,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 같아 보입니다. 2절을 보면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왕으로서 권위가 아니라 매우 백성에게 우호적인 모습을 아합은 보여줍니다. 이 장면에서는 어디에도 폭력이나 강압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3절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지하실지로다 하니, 왕의 요청을 거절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보면 아합이 진짜 왕인가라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게다가 왕이 궁정으로 돌아와 밥까지 거르며 전전긍긍하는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이 현대의 민주주의 법치국가보다 훨씬 더 민중 친화적인 국가였다라는 착각마저 우리로 하여금 일으키게 합니다. 게다가 5절과 6절, 우리로 하여금 아합과 이세벨을 오해하게 만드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이를 통해 이세벨이 매우 세심하고 따뜻한 왕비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7절에 이르르면 갑자기 어마무시한 반전이 시작됩니다. 아합이나 나봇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실제적 내용이 어떻든지 간에 외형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에 반해 이세벨은 말 그대로 이방인입니다. 아합과 이스라엘로 하여금 여호와 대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방인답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답게 죄인의 민낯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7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이세벨의 생각에 왕은 백성을 지금 아합처럼 다스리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왕은 백성을 이렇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왕과 백성은 같은 수준으로 함께 치부할 수준이 아니며 왕은 백성에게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은 왕의 말에 거부할 수 없어야 한다는 게 이세벨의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왕은 말 그대로 지배하는 사람이고 이는 왕의 아내인 왕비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이세벨의 통치 전략, 그게 8절로부터 10절인 겁니다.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고 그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 대하여 증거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니, 이것은 이세벨이 생각하는 통치, 죄인들이 생각하는 왕의 통치 방식입니다. 왕이 목적한 바가 있다면 백성들의 눈치를 봐서는 안 되고 왕과 백성은 서로 타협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왕이 백성들과 타협하기 시작하면 백성들은 왕을 깔본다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왕이 목적한 바가 있다면 무슨 수를 써도 상관이 없이 조작을 하던 술수를 써던 거짓과 불의를 행해도 상관없이 그 목적한 바를 이루기 위해 왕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세벨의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은 이세벨을 이방인이다, 악인이다라고 몰아세우는 게 아닙니다. 도리어 성경은 이세벨을 통해 죄인들의 교활함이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의 삶이란 이렇다라는 것을 고스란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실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 중에 가장 인간적이며 자신의 속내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세벨입니다. 9장과 10절에 나오는 이세벨의 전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음흉한 심보를 아주 치밀하게 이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세벨이 무지막지하게 왕의 권세를 남용하여 막무가내로 나봇을 잡아 죽이고 그의 포도밭을 빼앗은 게 아닙니다. 2절에 보시면 아합 왕이 나봇에게 포도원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나봇이 반대한 명분이 3절에 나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입니다. 지금 이세벨은 나봇의 이 대답을 너무나 어이없어 여기는 겁니다. 그동안 아합 왕과 이스라엘들이 믿으면 바알을 믿었고 믿으면 아세라를 믿었지 여호와를 제대로 믿거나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따르지 않고 하나님도 믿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도 않던 자가 갑자기 포도원을 달라는 아합 왕의 요구에 하나님을 운운하며 여호와를 운운한다는 게 이세벨이 보기에 너무나 가짜는 겁니다. 포도원을 왕에게 주기 싫은데 자신이 주기 싫다고 말할 수 없으니까 가져다 붙이는 핑계에 불과하다. 이세벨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자신이 직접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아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나봇이 사는 지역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써서 상황을 조작하게 지시를 하는 겁니다. 그때 이세벨이 조작하는 내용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속성을 이용하고 그들의 속셈을 만천하에 드러내게 하는 것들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금지하실지로다라고 여호와의 핑계를 댔기 때문에 상황을 조작하기 위해 여호와를 활용하는 겁니다. 당시 장로들과 귀족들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이세벨의 조작 지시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운운하던 사람들이 이세벨의 거짓과 불의한 조작에 단 한마디의 저항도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앞에서는 무고한 백성을 죽일 수 없다는 의견, 이런 것 따위는 내지 않는 겁니다. 게다가 이세벨은 나봇을 죽이는 일에 여호와를 활용하라고까지 합니다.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 정도가 아니라 그 명분으로 여호와를 써먹도록 그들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장로와 귀족들이라는 자들이 그러한 요구에 아무런 망설임이나 주저함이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실 것이라는 것과 또한 여호와가 주신 계명 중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사실을 조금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11절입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대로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그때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이유는 이스라엘의 장로와 귀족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는데 철저하게 여호와의 율법을 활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지금 여호와의 율법을 모르고 여호와의 뜻을 모르고 여호와가 말씀하신 그 금지 조항을 몰라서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율법에 대해서, 그 금지 조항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나봇을 죽이는 일에 이 하나님의 율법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사용된 여호와의 율법은 금식과 재판입니다. 이들은 나봇을 죽이자고 우르르 몰려간 게 아닙니다. 누가 봐도 조작인 것이 들통날 정도로 뻔뻔하고 대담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우선은 금식을 선포합니다. 마치 그 지역에 무슨 불의가 있는 것처럼, 모두가 회개해야 하는 악이 있는 것처럼, 여호와 앞에서 신중을 기해야 하는 것처럼 종교 행위의 하나로서 금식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악이 있거나 악이 행해져서가 아니라 그들이 지금부터 행할 악을 숨기기 위해 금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죄인을 용서하고 죄인을 사랑하기 위해 종교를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멀쩡한 사람을 죽이려고, 멀쩡한 사람을 악인으로 몰아가려고 종교를 활용하고 자신들의 악과 불의를 감추기 위해 종교 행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방식에 따른 재판입니다. 신명기 19장 15절을 보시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이렇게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과 귀족들은 여호와의 뜻과 완벽하게 반대되는 행동을 하기 위해 겉으로는 여호와의 명령과 동일하게 일치되는 조치를 따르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있다는 겁니다. 과정으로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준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용으로는 여호와의 계명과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것이 나봇이 살고 있는 지역의 장로들과 귀족들이 행하는 짓입니다. 그리고 이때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대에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행했던 일들이 바로 이때 장로들이 행했던 일과 전혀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을 당하고 있는 나봇은 그냥 선량한 사람이었는가? 사실 그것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봇은 여호와의 말씀을 철저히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킨 의로운 사람이었는데 이들의 모함에 의해 그냥 죽게 되고 포도밭이 빼앗기게 된 것인가? 사실 3절에서 나봇이 말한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라는 이 말은 장로들과 귀족들이 평시에 자기에게 불리한 상황이 오면 늘 사용하던 핑계였습니다. 12절과 13절의 행동이 나봇과 장로들과 귀족들이 늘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 써먹던 방법이라는 겁니다. 늘 자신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하던 일을 지금 나봇이란 사람이 대신 그것을 고스란히 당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나봇이나 장로나 귀족이나 이세벨이나 아합이나 전혀 다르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애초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과는 아무런 관심이, 거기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을 지킬 생각도 없었습니다. 단지 나에게 어떤 목적이 있을 때, 나에게 어떤 이익이 있을 때 그 경우에만 여호와를 운운하며 하나님을 그 일에 끌어들여 사용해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하나님이 왜 이런 율법을 주셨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담긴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나에게 필요하니까, 나에게 이익이 되니까, 그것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을 왜곡하고 나의 의도에 맞게 여호와의 뜻을 변절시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의 멋진 쇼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쇼가 끝나고 나봇은 죽습니다. 이 모든 것을 기획한 이세벨에게 보고하는 것, 그게 14절과 15절입니다. 그리고 이 보고를 받은 이세벨은 이스라엘이 말하는 여호와의 신앙을 한없이 가소롭게 여겼을 게 분명합니다. 속으로 차라리 이방인인 내가 이스라엘보다 덜 가식적이고 속임수 덜 쓰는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본문은 여러분, 이방인 이세벨, 그 이세벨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위선과 불의를 지금 적나라하게 까발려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기를 주저했던 아합은 16절에 가면 나봇이 죽었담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다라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합이 나봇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앞선 모든 과정을 정말 몰랐을까? 그럴 리 없습니다. 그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 본문에는 아합의 악한 행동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악하면서도 교활한 자는 단연 아합입니다. 그는 자신을 더럽히지도 않았고 그는 자신이 오히려 선한 역할을 맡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뒤에서 그 일이 일어나게끔 유도한 자도 아합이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합은 여호와를 두려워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순종한 것도 아닙니다. 당장 그는 포도원을 차지하고 싶었는데 왕의 채통과 명분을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근심하고 답답해하는 모습을 그의 아내에게 보이고 식사를 하지 않는 모습을 의도적으로 노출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모습을 본 이세벨이 이 상황을 바꾸어 자신에게 이 포도밭을 줄 것이라고 아합은 스스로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이렇게 행동하면 이세벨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세벨을 잘 활용하여 나는 아무런 악역도 맡지 않고 내 손에는 아무런 피도 묻히지 않은 채 내가 원하는 것을 고스란히 다 달성하는 모습을 아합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교활하고 누구보다도 악한 자가 아합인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합의 의도대로 이세벨은 이 사건을 이렇게 조작했고, 이세벨의 의도대로 장로들과 귀족들은 쇼를 진행합니다. 장로들과 귀족들이 나봇이 죽었다는 소식을 이세벨에게 전하고, 이세벨은 아합에게 그 이야기를 다시 전달합니다. 따지고 보면 여러분, 모든 게 아합의 의도대로 진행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합은 겉으로는 마지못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어떡하겠어, 나라도 가서 수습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는 모습으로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한 기쁨을 저 속내에 깊이 감춘 채 유유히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 내려간 게 오늘 성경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장면을 어떻게 이해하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꼭 한편의 어떤 교활한 드라마의 한 장면, 한 부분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권선징악으로 아직 결말은 나지 않았지만 어떤 한 사람, 한 조직이, 한 모임, 한 무리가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 얼마나 교활해질 수 있는지 꼭 영화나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모든 죄인들이 서로 자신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 서로 얼마나 교활해질 수 있는지를 고스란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종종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종교적인 어떤 활동과 모습을 통해 자신의 위선을 감추려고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를 이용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종종 있음을 보게 될 때들이 있습니다. 나의 더러움, 나의 약함을 감추기 위한 수단으로 선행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 또한 나의 죄됨을 감추기 위해 나의 악함을 숨기기 위한 수단으로 종교적인 이 활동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스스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종교 활동은 여러분, 죄인의 실체를 살짝 가려주기 위해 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된 신앙생활, 믿음 생활은 나의 더러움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연약함과 더러움조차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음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나의 더러움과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기를, 나의 더러움과 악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있음을 경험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알아가고, 그러므로 내 삶이 은혜 안에 기쁨과 희망과 소망으로 만들어져 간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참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에 제대로 된 의미를 부여하지 못하면 오늘 본문의 아합처럼, 오늘 본문의 이세벨처럼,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장로들과 귀족들처럼 나의 이익을 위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될 수 있음을 우리도 기억하시고, 부디 하나님을 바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바로 아셔서 참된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 주시고, 하나님 안에 참된 신앙인이 되고 참된 성도가 되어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종교적 위선으로 가득 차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입술에서는 늘 하나님을 달고 살면서도 정작 내 삶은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참되고 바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선한 그리스도의 본을 보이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